사주명리학에서 말하는 새해와 기본적으로 한 해 운세를 보는 방법 등에 대한 개론적 설명은 강의 백십사 강의 초반을 참고하시면 됩니다. 그럼 무술일주의 경자년 운세에 대해 간단히 총평을 하고 세부적으로 들어가겠습니다. 무술일주에게 경자년은 재물의 기운과 재물로 가는 과정의 기운이 들어오는 흐름입니다. 사주에서 재물의 기운은 비단 돈만을 의미하는 것은 아닙니다. 자신이 목표로 한 결과와 결실, 일에 대한 완벽한 마무리, 현실 구현 능력 등에도 해당을 합니다. 다만 어떤 의미로 해석을 하든 사회생활을 하고 있다면 재물의 기운이 잘 흐르고 그 재물의 기운을 담을 그릇이 안정적이라면 무언가 현실적 결실이 좋아지는 것은 맞습니다. 아무래도 어떤 일이든 그 끝을 잘 맺으면 그에 걸맞는 물질적 보상이 따라오는 것이 세상의 이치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어떤 과정의 기운 없이 재물의 기운만 좋으면 그 풍성함이 약할 수 있습니다. 마치 잘 만든 영화가 상영 전에 아무런 홍보나 마케팅 없이 영화관에 걸리는 것과 같습니다. 따라서 결과와 결실이 더욱 풍성해지기 위해서는 그 결과와 결실로 가는 과정의 분위기 고조와 주변과의 소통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무술일주에게 경자년은 바로 이러한 과정의 기운이 재물의 기운과 함께 들어오게 돼서 충분히 단계적인 과정을 거쳐 안정적으로 결실을 이룰 수 있는 한 해가 될 수 있습니다. 굳이 주의해야 할 점을 찾자면 체력 관리를 위해 운동을 병행하면 좋습니다. 아무래도 외부적 결실로 마음이 흐르고 행동이 따르게 되면 에너지의 소모가 크기 때문입니다. 그럼 세부적으로 들어가겠습니다. 무술일주 일간인 무토에게 경자년의 천간인 경금은 식신이 됩니다. 식신은 상관에 비해서 좀 더 세심한 몰입감이 있습니다. 무술일주 일진 술토에는 이미 그 지장간의 기운 안에 상관의 기운이 있습니다. 그래서 무술일주는 양의 토기운의 특성에 걸맞게 묵직함도 있지만 한번 탄력을 받으면 빠르고 강하게 에너지를 발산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 발산하는 마음이 성급하거나 방만할 때가 있습니다. 이때의 경자년의 천간 경금의 식신은 마음의 느긋함과 에너지의 몰입감을 통해서 상관의 균형을 잡아주게 됩니다. 그래서 안정적으로 재물과 결실로, 결실을 향한 과정을 밟도록 도와주고 적절히 자신의 능력과 존재감을 외부에 알리고 홍보하게 됩니다. 또한 상관이 과대해지면 너무 빠르고 발산적으로 자신의 속마음을 밖으로 표출하면서 구설수나 시기와 질투를 불러오게 되는데, 식신의 작용으로 발산적 에너지를 자신이 해나가는 일이나 관심 있는 일로 좀 더 몰아가게 됩니다. 다음 무술일주 일간인 무토에게 경자년의 지지인 자수는 정재가 됩니다. 정재는 안정적이고 체계적이며 예측 가능하게 흐르는 재물입니다. 이 재물의 기운은 무조건 많다고 좋은 건 아니고 그것을 담을 그릇이 될 때 비로소 자신의 것이 됩니다.
그런데 무술일주는 일주 자체에서 이미 정인과 비견, 상관의 기운을 지장간에 깔고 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재물을 담을 그릇이 됩니다. 특히 무술일주의 술토 지장간에 재성의 기운이 없어서 마음과 행동에 비해 그 결실이 약한 감이 있는데 경자년의 흐름에서 정재의 기운이 들어오는 것은 무술일주의 재물과 결실의 기운을 키워주게 됩니다. 또한 무술일주는 술토가 화의 고지이고 겨울로 넘어가는 전 단계의 건조한 흐름이기 때문에 촉촉, 촉촉하게 적셔줄 수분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경자년의 자수는 무술일주에게 사주의 오행, 오행적 균형을 잡아주는 역할도 합니다. 다음 경자년의 자수의 기운은 도화살에 해당합니다. 또한 무술일주에게 자수는 재성에 해당합니다. 따라서 무언가 물질적으로 꾸미는 것으로 자신을 드러내려 할 수 있습니다. 또한 남자의 사주에서 재성은 여자이고 여자의 사주에서 재성은 유부남으로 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성에 대한 어필도 강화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자의 사주에서 재성이 유부남이라고 한 것은 어떤 불륜적 느낌을 이야기하기보다는 사회적으로 어느 정도 위치에 있는 남자들이 보통 유부남이고 그들이 보통 사회적, 사회의 재물을 많이 차지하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무술일주 여자의 경우 경자년의 흐름에서 조직생활을 하거나 자기 사업을 할 때 적절히 사회적으로 우위에 있는 남자들을 현실적으로 잘 상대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십이운성론의 관점에서 보겠습니다. 무술일주 일간인 무토에게 경자년의 자수는 태의 흐름이 됩니다. 태는 뱃속에 갓 잉태된 아기입니다. 성별도 정해지지 않았습니다. 또한 아직 안정적으로 뿌리를 내리지도 못했습니다. 그만큼 태의 흐름은 가능성의 덩어리이기도 하지만 약하고 불안정한 상태이기도 합니다. 또한 에너지가 강한, 강하게 발현되기 전 단계이기 때문에 어떤 목표의 방향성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무술일주에게 태에 해당하는 자수의 기운은 정재가 됩니다. 정재는 바로 현실적 목표입니다. 따라서 무술일주에게 태의 흐름은 갓 발현한 생명의 불안정함도 있지만 명확한 방향성이 정해졌기 때문에 흐름만 생기면 충분히 강한 에너지의 발현과 결실을 이룰 수 있습니다. 다만 태의 흐름이 가능성의 덩어리라고 한 것은 좋게 말하면 뭐든 될 수 있는 자유로움이 있지만 나쁘게 말하면 좋은 쪽과 나쁜 쪽의 가능성 모두를 함축하고 있음을 뜻합니다. 또한 약하고 불안정한 상태이기 때문에 무술일주 본인이 현실적이고 합리적인 목표를 정하지 않는다면 엇나갈 수도 있습니다. 재성의 기운은 재물의 기운도 되지만 유흥과 놀이, 놀이 등의 기운도 되기 때문에 돈을 버는 것을 목표로 하지 않고 즐기는 것을 목표로 하게 되면 돈이 들어오는 흐름이 아닌 나가는 흐름이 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